갈릴리 건너편 벳새다 빈들에서 예수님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로 남자만 오천 명, 약 이만 명이 넘는 많은 사람들을 먹이신 이 오병이어의 기적은 갈릴리 지역 사람들에게는 너무너무 놀라운 사건이었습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을 경험한 무리는 예수님을 계속 따르기를 원했는데 그들이 예수님을 찾아도 그 지역에 없어요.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이 바다 건너간 것을 알게 되었고 또 예수님이 없음을 알고 배를 타고 바다 건너 가버나움으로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이 가버나움에서 예수님을 만나는데 그 무리를 향해서 예수님은 아주 싸늘한 이야기를 하세요. 요한복음 육 장 이십육 절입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나를 찾는 것은 표적을 본 까닭이 아니요 떡을 먹고 배부른 까닭이로다. 지금 예수님께서 바다 건너 갈릴리 바다를 건너서 예수님을 만나러 온, 예수님을 찾아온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나를 찾아온 이유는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께서 주신 표적 때문이 아니라 내가 누군지 제대로 알아서가 아니라 너희들 내가 준 떡, 그 배부름 때문에 나 쫓아온 거다. 나에게 오면 뭔가 있기 때문에 날 찾아온 거다. 지금 그 이야기를 하시는 거예요. 유진 피터슨 목사님의 번역은 더 적나라합니다. 너희가 나를 찾아온 것은 내가 하는 일에서 하나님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오히려 내가 너희를 배부르게 해주었기 때문이다. 그것도 내가 값없이 먹여주었기 때문이다. 예수님께서 그들을 공짜로 먹였기 때문에, 그들의 필요를 공짜로 채워주었기 때문에 그래서 예수님 찾아왔다는 거예요. 예수님이 무리를 보시며 하신 이 말씀, 이 판단은 오늘 본문 뒤 부분에 보면 틀리지 않다는 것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예수님은 그들이 원하는 대로 말하자면 또 다른 기적, 또 다른 오병이어를 행하지 않으셨어요. 대신에 예수님은 자신을 그들에게 내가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이다, 그렇게 자신을 말씀하세요. 오십일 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곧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지금 예수님은 떡을 기대하고 또 배부름을 기대하고 무언가 그들의 눈에 보이는 피로를 채워줄 예수님을 기대했는데 예수님께서 뜬금없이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 바로 나다, 지금 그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영어 원 제목은 Not a Pen이라는 책이 있는데요. 이 책은 우리말로는 팬인가 제자인가라는 제목으로 번역됐습니다. 이 책에서 오늘 요한복음 이 육 장의 이 본문의 말씀을 설명을 하세요. 나는 생명의 떡이니 갑자기 메뉴판에서 산의 진미가 모두 사라지고 예수님만 남아있다. 이제 결정을 내려야 한다. 예수님만으로 만족할 것인가? 다른 진미를 찾아 배를 채울 것인가?
그리고 이야기의 결말을 보자. 그리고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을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육 장 육십육 절. 그때부터 그의 제자 중에서 많은 사람이 떠나가고 다시 그와 함께 다니지 아니하더라. 그렇게 열광정이었던 팬들 대부분이 집으로 돌아가고 있다. 하지만 예수님은 쫓아가 붙잡을 생각도 하지 않으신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입맛에 맞게 메시지를 순화시키지 않으신다. 서둘러 제자들을 보내 마음껏 골라 먹는 파티가 준비되었으니 어서 돌아오라고 하지 않으신다. 예수님은 추락하는 인기에 손톱만큼도 연연하지 않으신다. 이것이 팬인가 제자인가 나오는 오늘 본문의 설명이에요. 카이 아들 아이들만 목사님이 쓰신 책이거든요. 여러분, 예수님이 쫓아, 예수님을 쫓아온 무리들에게 예수님께서 내가 생명의 떡이다, 내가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이다, 이 말씀을 하실 때 그 무리들에게 이 말씀이 시험이 되실 거라는 것을 아셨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이 이 말씀을 전하신 이유는 무엇일까요? 요한복음 육 장은 하나가 오늘 이 뒤에 있는 이 본문, 내가 하늘로부터, 하늘에서부터 온 생명의 떡이다, 이 말씀을 하시기 위한 준비였어요. 오병이어의 기적, 그 기적을 행하시는 예수님께서 바로 그들을 먹일 수 있는, 그들을 살릴 수 있는 유일한 만나가 되신다, 유일한 떡이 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사건이고요. 예수님께서 물 위를, 바다 위를 걸으셔서 내다, 내가 그 하나님이다, 두려워하지 말라 말씀하시면서 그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보여주신 거예요. 그리고 그 결론적인 메시지로 나는 하늘에서 온 생명의 떡이다. 지난주 말씀에서 요한복음에서 예수님께서 자신을 일 인칭으로 나다 하시는 이 말씀, 일 인칭 자기 진술이 있다는 말씀 드렸잖아요. 이것이 요한복음에 일곱 번 등장하는데 오늘 본문에서 나는 생명의 떡이다 설명하시는 내용은 서술부가 있는, 뒤에 설명이 있는 자기 진술입니다. 이것을 버슬리 메레이라는 신학자는 예수님의 신적 사명, 사명의 진술이라고 설명했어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뒤에 나오는 내용이 예수님의 사명, 구원을 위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그 사명을 설명해 준다는 거예요. 나는 생명의 떡이라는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께서 왜 우리를 위해서 이 땅에 오셨는지를 설명하고 있다는 거죠. 오늘 자신을 하늘에서부터 온 생명의 떡으로 설명하시는 이 예수님의 말씀, 이 예수님의 말씀에 담겨있는 예수님의 사명과 또 그 예수님을 보내주신 하나님의 마음을 저희가 함께 깨닫기를 원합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첫 번째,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자신을 말씀하세요.
예수님이 자신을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떡이라고 설명하시는 이 배경에는 자연스러운 좀 맥락이 있는데, 요한복음 육 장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면 제자들이, 아니 예수님을 따르는 무리들이 먼저 떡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그들이 묻되 그러면 우리가 보고 당신을 믿도록 행하시는 표적이 무엇이니까? 하시는 일이 무엇이니까? 기록된 바 하늘에서 그들에게 떡을 주어 먹, 먹게 하였다 함과 같이 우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나이다. 분명히 이들은 갈릴리 건너편 벳새다 빈들에서 예수님이 행하시는 오병이어의 표적을 보았어요. 그런데 그들은 또 표적을 구해요. 우리가 당신을 믿어야 되는 이유, 그리고 또 다른 표적이 뭐가 있습니까? 그러면서 그들이 무슨 얘기를 꺼냅니까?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 우리 조상들은 하늘의 만나를 먹었습니다. 이 얘기 왜 하는 거예요? 우리에게 그 만나 또 보여주세요 하는 거죠. 우리에게 그 만나 또 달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앞서서 예수님께서 그 무리가 배를 타고 예수님 만나러 오실 때 지금 너희가 날 찾아온 것은 표적을 보았기 때문이 아니라 너희가 내가 준 떡으로 배불렀기 때문이다. 그렇게 그들을 어떻게 보면 핀잔 주듯 그들의 그 숨어있는 동기를 보시면서 하신 말씀이 맞는 거죠. 예수님은 그들의 악한 요구에도 불구하고 친절하게 설명을 해주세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이 절 삼십삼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모세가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떡을 준 것이 아니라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 생명을 주는 것이니라. 지금 예수님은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먹었던 만나에 대해서 해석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 사건이 어떤 의미냐? 실제 모세가 그들에게 떡을 주지 않았어요. 맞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셨죠. 매일같이 하나님께서 그들이 먹을 수 있는 것을 주셨어요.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은 그들을 먹일 수 있는 떡을 주세요. 그런데 이제 하나님은 그들을 영원히 살 수 있는 떡을 주신대요. 참떡. 너희에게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 세상에서 생명을 주는 것이래요. 그런데 이 말씀을 듣는 무리들은 관심이 어디에 있었어요? 그들은 예수님이 뭔가 보여줄 것, 예수님이 뭔가 만들어서 먹여줄 것에 관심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 안에서 수군거림이 생겨요. 오늘 우리가 읽었던 사십일 절 시작이 그들의 수군거림으로 시작합니다. 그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면 다들 웅성웅성 하는 거예요. 저 사람 뭔 얘기하는 거지? 아니 지금 만나 내려달라고 하는데 만나 얘기는 안 하고 무슨 참떡이 있다고 그러고 자신이 하늘에서 온 참떡이라고 하고 뭔 얘기하는 거야?
수군거리다는 단어는 헬라어로 공기조라는 단어거든요. 이 단어 안에는 투덜거리다, 원망하다 이런 뜻도 같이 있습니다. 여러분, 광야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을 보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만나와 메추라기로 또 반석에서 물을 나게 하시고 먹이시고 그들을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보호하시고 인도하셨는데 그들은 끊임없이 하나님 앞에 원망했죠. 오늘 그 무리도 예수님 앞에 똑같은 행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행하시는 오병이어의 사건을 본다면 그들은 이것은 하나님이 아니고서는 할 수 없다 라는 것을 깨달았어야 돼요. 그러나 그들은 그것을 통해서 예수님의 참모습을 보지 못합니다. 그리고 그들이 하는 불평 가운데, 원망 가운데 어떤 이야기를 하냐면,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이 지, 갈릴리 사람들이잖아요. 이 사람들이 예루살렘 사람들이 아니에요. 그러니까 갈릴리 지역 안에 있는, 나사렛 안에 있는 예수님의 가족들을 알아요. 어디서부터 봐온 거죠. 그러니까 내가 너희 형제도 알고 너희 부모도 아는데 하늘에서 왔다고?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해. 그들은 눈에 보이는 것만 보죠. 하나님이 보여주신 오병이어의 기적을 통해서, 그리고 그 앞에 수많은 기적을 통해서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그 표적을 드러내셨음에도 그들은 그것을 보지 못해요. 왜요? 그들의 관심은 자신들에게 채워지는 거예요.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이어서 설명하세요. 요한복음 육 장 삼십팔 절 삼십구 절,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것은 내 뜻을 행하려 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함이니라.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아니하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이것이니라. 지금 예수님의 이 계속되는 말씀에 무리들은 더 혼미해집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 자신이 누구신지를 설명하세요. 예수님 누구시라고요? 예수님은 하늘에서 왔다는 게 무슨 뜻이냐? 바로 하늘에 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셨다는 거예요. 이 땅에 유일하게 하나님께서 보내셔서 생명을 주는 분으로 보내신 분은 나 예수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것을 지금 예수님 말씀해 주고 있어요. 요한복음 십 장 팔 절에 보면 예수님은 나보다 먼저 온 자는 다 절도요 강도라고 설명하세요. 예수님은 하나님과 동등됨을 여기지 아니하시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같이 읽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아멘.
예수님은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하늘에서 하나님께서 보내신 유일한 구원자세요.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야지만 영생을 얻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자신을 하늘에서 온 참떡이라고 설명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해요. 그리고 예수님, 예수님 손에 더 이상 떡이 들려있지 않으니까 결국 예수님을 떠납니다. 이 말씀을 하시는 중에 예수님께서 요한복음 육 장 이십구 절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라고 말씀하셨어요. 하나님께서 보내신 이를 믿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래요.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했을 때 우리의 하나님의 일의 가장 본질적인 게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님을 믿는 것인 줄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서 뭔가 하는 것처럼 보이는 수많은 일들은 그것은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이루어지는 다 부산물이지 그게 본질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가 왜 복음을 살아내지 못하냐고 할 때 우리가 하늘에서 참떡으로 오신 예수님을 인정하지 못하고 믿지 않기 때문인 거죠. 여러분, 뒷부분에서 살피겠지만 오늘날 우리의 능력 없음과 오늘날 우리의 그리스도인으로서 초라함은 다른 데서 출발하지 않습니다. 하늘에서 보내주신 유일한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우리가 믿지 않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 생명의 떡이신 예수님은 자신을 영생을 주는 떡이라고 말씀하세요. 사십칠 절 사십팔 절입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예수님은 자신은 생명의 떡이고 생명의 떡으로 내가 온 목적은 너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시기 위함이래요. 이 말씀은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을 우리가 너무나도 익히 잘 아는 내용이죠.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께서 이 땅에 그 아들을 보내신 목적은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시기 위함입니다. 지금 입으로 들어가서 당장의 배고픔을 해결하는 그 떡이 그들에게 정말로 중요한 것이 아니라 영원한 생명을 얻게 하는 그 떡이 그들에게 필요하다는 것을 예수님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이어서 설명하십니다. 사십구 절 오십 절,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오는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예수님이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너희가 그토록 바라는 만나, 너희가 지금 내려달라고 하는 그 만나, 그 만나 먹은 사람들 결국 다 죽었다.
그런데 지금 하나님께서 너에게 주고자 하는 그 이 떡, 이 참떡, 이 생명의 떡은 바로 너희가 영원히 살 수 있다. 지금 예수님은 차원이 다른 떡을 너에게 하나님 주길 원하신다. 그리고 내가 그 떡이다. 나를 믿으면 너희는 광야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그 떡 먹고 죽는 인생이 아니라 전혀 다른 삶 살 수 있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죠. 여러분, 그런데 앞서 설명드린 것처럼 이들은 이 말씀을 이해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결론적으로 예수님을 떠나요. 열광적으로 예수님을 따랐던 그 무리가 제자가 아니라 팬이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을 떠나요. 여러분, 성경이 말씀하시는 영원, 이것은 시간이 끝이 없다라는 시간의 길이를 강조한 말씀이 아닙니다. 브렌다 콜린즈라는 신학자가 성경이 말하는 영원한 삶은 시간의 지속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설명해 주는데요. 이렇게 설명하셨어요. 우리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영원한 삶은 언젠가는 반드시,
인간의 삶과 질적으로 다르다. 그것은 하나님이 사시는 삶이다. 영원한 삶은 양적이라기보다 질적이다.
영원한 삶은 시간의 길이를 말하는 삶이 아니라 질적으로 다른 삶이래요. 질적으로 어떻게 다른가? 요한복음 십칠 장 삼 절 말씀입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니라. 성경은 영생을 뭐라고 말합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래요. 여기 안다라는 단어가 기노스코라는 헬라어고 히브리어로는 야다입니다. 부부관계 속에서 깊은 앎, 그 앎을 기노스코, 야다라고 말해요. 영생이란 뭐냐? 하나님과 깊은 관계를 맺는 삶이래요. 이것이 질적으로 다른 삶이래요. 그냥 우리가 육신을 가지고 오래 사는 삶이 아니라 전혀 다른 삶으로 인도하는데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아는 것이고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것이래요. 그게 전혀 다른 삶을 만들어낸대요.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여러분의 삶을 대비해보면 어떠세요? 여러분 영생을 얻어서 영, 예수님을 믿어서 여러분 안에 질적으로 다른 삶을 살고 있습니까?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요. 최근 다락방 교재에 이런 질문이 있었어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맺을 삶의 열매는 성공이 아니라 섬김입니다. 성공과 섬김의 갈림길에 섰던 경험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이게 다락방 교재의 질문이었어요. 서, 제자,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맺을 삶의 열매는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래요. 이 내용은 우리나라에 오셨던 서서평 선교사님의 좌우명이에요. 좌우명. 어떤 좌우명이냐? Not success, but service라는 좌우명입니다.
제가 다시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이 서서평 선교사님의 생애를 묵상하게 된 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삶이 영생인데 그 영생을 누리는 삶이 질적으로 어떤 다른 삶을 살 수 있는가? 서서평 선교사님이 그 삶으로 그대로 보여줬어요. 심, 기독교 신문에 난 기사 내용을 그대로 좀 인용하겠습니다. 천구백구 년에 조선에는 이만여 명에 넘는 한센병 나환자들이 있었다. 갈 곳 없는 나환자들을 돌본 사람들은 평신도 선교사였던 포사잇과 윌슨 그리고 엘리자벳 셰핑이다. 엘리자베트 셰핑 선교사님이 바로 서서평 선교사입니다. 한국 이름으로. 서서평 선교사는 나환자들에게 희망과 사랑을 가르쳐 주었으며 고아 열세 명을 자신의 딸과 아들로 입양하고 한센병자를, 한센병의 자녀를 아들로 삼아 함께 살았다. 서양 여성이 구두 한 켤레 없이 검정 고무신을 신고 다니기도 했다는 서서평 선교사. 고국인, 고국인 미국에서 보내오는 생활비는 불쌍한 나환자들을 위해 모두 사용했던 천사였다. 그녀가 조선에서의 사랑과 헌신의 생애를 마친 날은 천구백삼십사 년 유월 이십육일 새벽 네 시였다. 장례식은 광주 최초로 사회장으로 치러졌으며 수많은 사람들이 그녀의 마지막 가는 길을 슬퍼했다. 운구는 이일학교 한일장신대의 전신인 제자들이 맡았고 그 뒤에 양딸들과 아들 수백 명의 거지 나병 환자들이 뒤따랐다. 어머니 어머니 하고 목 놓아 우는 그들의 통곡소리에 조객들은 모두 눈물바다를 이루었다고 한다. 이것이 신문기사의 내용이에요. 여러분, 선교사님들이 이런 삶 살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그냥 이렇게 쉽게? 근데 제가 천구백십이 년에 이분이 조선에 오셔서 이십이 년을 사역하셨거든요. 그러면 그 당시 미국은 어땠을까가 궁금했어요. 그 당시 미국에 대한 기사가 한국경제신문에 작년 십일월자에 그런 청, 어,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에 대한 기사가 있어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경제는 장밋빛이었다. 일 차 세계대전 당시 전시체제로 운영되던 경제가 정상화되면서 내수 소비가 급증했다. 천구백이십 년대 미국 공업 생산은 약 구십 퍼센트가 증가했다. 소비자의 구매력이 커지면서 자동차와 가전제품 같은 내구 소비재의 소비가 늘었다. 인구는 꾸준히 늘어나는, 늘어난 반면 물가는 안정되었다. 천구백이십 년대 사치품이었던 자동차는 범용 제품이 되었다. 천구백십사 년 자동차 생산은 백이십육만 대 수준이었지만 천구백이십구 년이 되자 미국 자동차 업체들은 오백육십만 대를 생산해냈다. 천구백이십칠 년 포드 자동차의 히트 모델인 모델 T는 천오백만 대나 판매된 뒤에 단종되었다. 여러분, 서서평 선교사님이 한국의 조선에 올 때 올 때 미국의, 미국은 벌써 사람들이 그냥 다 자동차 타고 다녔어요. 뒤에 내용을 보여드릴까요? 대형 백화점들은 지점을 계속 늘렸고 통신 판매와 같은 새로운 유통 방법이 개발됐다. 개인 소득 증가에 따라 당시 하이테크 전자 산업이었던 냉장고와 세탁기 등 전자제품 소비도 급증했다. 백화점의 고가품들은 날개 돋친 듯 팔려나갔다. 간호사로서 삼십 대 중반의 간호사로서 서석편 선교사님 미국에서 그냥 집에 냉장고, 전자제품 구매하면서 편안한 삶 살 수 있는 분이었어요. 그런데 그분이 한국에서는 어떻게 살았는가? 조선에 와서는 목양목 저고리와 검정 통치마, 남자 검정 고무신을 신고 사역을 했다. 천구백삼십사 년 유월 선교사님이 소천하신 후 남겼던 유품이다. 담요 반장, 동전 칠 전, 강냉이 가루 두 호푼이었다. 열세 명의 수양딸과 한 명의 양아들이었는데 한센병 환자였다. 여러분, 뭐 천구백십이 년에 오셨을 때 길거리에서 자동차 구경이나 하실 수 있었겠어요? 이분에 관한 글을 보면 그때 여성들이 이름도 없는 여성들이 많았대요. 그냥 무슨 년 무슨 년 이렇게 불려지는 이름 없는 여성이 수없이 많았대요. 여러분, 이분이 왜 그런 삶을 선택합니까? 자동차 타고 냉장고에 시원한 음료수 넣고 그리고 전자제품 사고 백화점 쇼핑 다닐 수 있는 그런 나라에서 왜, 무슨 이유로 이분은 조선에 와서 검정 고무신에 목양목 저고리에 검정 통치마 입으면서 왜 그런 삶을 살죠? 그리고 왜 그 삶을 끝까지 기쁘게 감사함으로 감당을 하죠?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영생의 질적인 차이가 이분의 삶을 전혀 다르게 인도한 거 아닙니까? 여러분, 구원받아서 영생을 얻어서 누린다는 것은 단순히 천국 가는 티켓을 따놨다고 성경이 말하지 않습니다. 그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삶이래요. 그것이 우리의 삶을 질적으로 바꿔놓는데요. 오늘날 그리스도인이, 오늘날 교회가 왜 이렇게 한국 안에서 초라해졌습니까? 오늘날 왜 우리의 말이 이렇게 능력이 없을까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고 하는데 우리에게 영생의 질적인 삶이 보이지 않기 때문 아닙니까? 예수 믿어서 더 나은 삶, 예수, 예수 믿어서 더 빨리 성공하고 예수 믿어서 더 큰 성공을 기대하는 그런 가짜 복음을 우리가 믿고 있기 때문에 복음이 능력이 없는 거 아닙니까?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말씀 준비도 힘들었지만 말씀을 전하는 것도 참 힘들더라고요. 왜냐하면 너무 제 자신이 부끄러웠어요.
오늘날 목회자들의 권위는 차마 입에 담지 못하죠. 왜 그렇게 됐습니까? 제가 누구를 욕하자는 게 아니고 저를 보니까 참 한심해요. 정말, 정말 한심해요. 정말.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알기 때문에 이 땅의 삶과 질적으로 다른 삶을 살지 않아요. 더 갖고 싶고 더 누리고 싶은 그 마음의 탐욕이 별반 다르지 않더라고요. 여러분, 거기서 무슨 능력이 나타나고 거기서 무슨 진리가 나타나겠어요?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는데 이 무리들과 뭐가 다릅니까? 떡을 안 주시네? 아유, 아무것도 없네? 내 손에 떨어지는 게 없네? 그리고 사라진 무리들과 뭐가 달라요? 여러분, 정말 예수 그리스도가 하늘에서 온 하나님의 아들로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믿는다면 우리의 삶에 질적인 다른 차이가 있어야 되는 줄 믿습니다. 예. 여러분, 정말 그 은혜를 누렸으면 좋겠어요. 천구백십이 년에 삼십 대 중반에 미국의 간호사로 차 끌고 다닐 수 있고 냉장고 살 수 있고 가전제품 사고 백화점 쇼핑 다닐 수 있는데 검정 고무신 신고 아무것도 없는, 말도 통하지 않는 이 땅에서 그 삶을 살다가 담요 반장, 동전 칠전, 강냉이 두 푼 남기고 떠나는 인생이 너무나도 초라하지 않다는 것을 알려준 이 믿음의 삶이 영생의 차이래요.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그 영생을 경험한 차이래요. 여러분, 정말 우리가 저희 자녀들에게 부끄럽지 않습니까? 예수 믿는 부모라고 우리가 자신 있게 얘기할 수 있습니까? 어떤 동기로 우리 아이들에게 우리가 학업을 열심히 하라고 말하고 있습니까? 오늘 이 말씀은 준비 과정도 너무 힘들었어요. 근데 전하는 것도 너무 힘들어요. 근데 여러분, 이것이 우리의 유일한 소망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영생의 질적인 차이를 만들어낼 때 진리가 전해지는 줄 믿습니다. 복음이 전해지는 줄 믿어요. 여러분, 아이들 왜 교회 안 올까요? 엄마 아빠 봐도 별반 차이 없거든요. 여러분, 그거 만들어내자고요. 우리 힘으로는 안 됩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셔서 은혜 주시면 가능한 줄 믿습니다. 이 은혜를 사모하면서 우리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